일본을 통일한 도요토미 히데요시. 1592년 4월 조선 침략을 감행한다. 손쉽게 조령을 넘어 충주 앞에 집결한다.
이겼습니다! 좌수사 영감 대승입니다!
적장 와키자카가 한산도로 도망가고 있소.
추격해서 잡겠습니다.
아니 되오.
적장을 잡아서 그동안 우리 백성들이 겪은 고초를 복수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李舜臣の首は必ず我が先に関白様へ届ける。李舜臣はあの船におる。全速で向かえ。
远征平乱，你辛苦了。群臣皆反对出兵朝鲜，唯独你。
카스칸 터피 두치로 차오야 닌거더라.
고루나쿠 미닌거 도시담비 미니갈라 이시카바 워하닌거워야더라.
니 개안나? 여기 내 집이다. 니 어디서 왔노?
일어났는갑네요. 괜찮습니까? 저 개손이 할배한테 얘기하는 거 얼추 들어보니까네 궁금한 게 있는갑대요.
나는 조선에 귀순한 항회 사야가요. 경산도에서 의병들과 함께 싸우고 있어.